오늘부터 칠십이 시간 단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날짜는 팔월 이십육일이고 열한 시 삼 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칠십일이거든요. 백칠십일에 보통 한 칠십에서 칠십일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갑자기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엄청 많이 먹었더니 오늘 아침 몸무게 재보니까
무슨
말도 안 되는 숫자가 나와버렸어요. 제가 올해 사월에 살을 바짝 뺐어가지고 육십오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거의 사 개월 정도 만에, 사, 오 개월 만에 십 킬로그램 쪄버린 거죠. 음. 십 킬로그램 쪄버려가지고 <laughs> 요요요요 도로마부가 돼버렸기 때문에 일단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요. 근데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 제가 너무 식탐이 너무 강하고 그래가지고 위를 좀 줄이면서 장을 좀 쉬게 해주고 싶어가지고 막 계속 속이 더부룩하더라고요. 밥을 안 먹어도. 그리고 갑자기 급격하게 배가 고프고 혈당을 조금 조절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삼 일 단식을 시작하고 이제 다이어트를 좀 시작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서 해볼게요. 일단 저의 그 힘겨운 <laughs> 과정을 처음 해보는 삼 일 단식 같이 지켜주세요. 물단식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물입니다. 오늘 일 일차의 목표, 물 한 통, 채소 요거 하나 비우기. 지금부터 얘를 먹어보겠습니다. 파이팅! 세 시간 사십 분 정도 지났고요. 큰일 났어요. 벌써 배고픕니다. 벌써 배가 많이 고파요. 눈알이 파르파르 떨리는 느낌 아세요? 근데 턱살 봐. 네, 참아야지. 물은 요 정도 먹었어. 조금 먹고 일 리터 안 먹었어요. 그래서 일단 중간중간에 어느 정도 상태인지를 기록해놔야 나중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니면 또 같이 단식을 도전하시는 분들한테 버팀이 되지 않을까. 근데 정말 배고파요. 밥 먹고 싶어. 책을 읽어보려고요. 양식을 먹고 싶지만 참고 마음의 양식을 쌓아 가보겠습니다. 다이어트 화이팅! 신기하게 배가 안 고파져서 다섯 시간 정도 지나니까 좀 있으면 또 배가 많이 고파지겠죠? 그리고 물은 지금 많이 먹어서 어, 많이 먹었어요. 확실히 아까 배고플 때 물을 많이 먹어주니까 한 물 많이 먹고 한 시간 정도 있으니까 많이 괜찮아졌고 일단 잠이 쏟아집니다. 이거는 그냥 며칠 전에 술 먹고 잘 못 자서 그런 걸 수도. 어쨌든 아직까지는 참을만하다. <laughs> 파이팅!
열한 시간 정도 됐고요. 배가 좀 고팠다가 좀 계속 먹방을 봤어요. <laughs> 한 두세 시간 정도 먹방을 봤고 먹방을 보니까 겁나 먹고 싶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참았습니다. 지금 로션이 발랐는데 너무 떡져가지고 그냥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어쨌든 물은 한 병 아까 다 비운 거 있고 아까 반 일 리터 더 먹겠다고 했는데 그 정도 아까 처음 표시한 만큼 딱 먹었어요. 그래서 삼 리터 정도 물을 먹고 지금 음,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내일 어떻게 시간을 보내야 할지, 어디 가야 될지, 어디 쇼핑을 가야 될지 뭐 고민입니다. 컨디션이 괜찮으면 아침에 산책을 좀 나가볼까 하거든요. 너무 집에만 있으니까 시간도 안 가고 좀 힘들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잠을 자보겠습니다. 안 자질 것 같지만 자보겠습니다. 열한 시간이 지났고 지금 한 열 시쯤 넘었다는 거. 근데 왜 얼굴이 더 부은 것 같이 씻고 나오니까? 모르겠어요. 안녕. 이 일차 몸무게입니다. 일단 이 일차고 핑크 소금이 엄청 큰 제 얼굴만한 핑크 소금이 맞습니다. 핑크 소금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걸로도 먹으니까 얼마나, 어, 행복한지 모르겠어요. 티스푼만큼 먹어야 된다 했지만 하루에 다 나눠서 먹어야 되니까 아니, 요만 안 보이네. 요만큼만. 근데 얼굴이 되게 부었다. 왜 이렇게 부었지? 어제 먹방 영상을 진짜 갑자기 엄청 옛날에 보던 먹방들 찾아가지고 <laughs> 엄청 부었는데 왜 내가 먹은 것 같이 부었지? 그래도 몸무게가 어쨌든 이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빠졌으니까 오늘도 화이팅! 위가 줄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정신이 아닙니다. 어머, 밑에서 보니까 장난 아니다. 어머. 이렇게 같이 써야 돼. 어머, 이게 너무 크고 이게 핑크 소금, 히말라야 소금, 뭐 핑크 소금 죽 그런 게 좋다고 하더라고. 이게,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갈아서 먹는 거 그런 것 같은데 여기 접시에다가 일단 갈아봅시다. 뚜껑을 따야 되나 비? 어떻게 따는 게야? 아닌가? 어, 갈린다. 따는 게 아니다. 나와요. 아, 보이죠? 에 맛있다. 어우, 어, 되게 핑크색도 맛있네, 이 녀석. 음, 맛있어. 헉, 콧바람에 날아가서 소중한 소금이 안 돼. 음, 왜 맛있지?
어, 먹기가 너무 아까워. 너무 맛있어. <laughs> 물 한 입 먹어주고. 자, 먹어라. 이게 오늘 너의 식량이다. 감사합니다요. <laughs> 이건 좀 알아 미쳤냐. Good. 생각보다 괜찮았다. 나중에 오분의 일을 먹었으니까 다섯 번 먹으면 되겠지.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삼십칠 분이고 단식을 시작한 지는 이십오 시간 삼십사 분 정도 지났는데 집에 있으니까 시간이 너무 안 가요. 일단 시간이 너무 안 가고 배도 너무 고프고 그래서 일단은 시간을 때울 겸 화장을 잠깐 했고 어디든 나가보려고 합니다. 도서관을 가든 쇼핑을 하러 가든 어디든 시간을 좀 때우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은 아까 다 많이 못 먹어가지고 이거를 텀블러에 담아서 가지고 가고, 그리고 나가기 전에 힘들 수도 있으니까 소금을 요만큼 먹고 나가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laughs> 소금도 맛있어지는 세상. 소금이 이렇게 맛있는 거였다니. 어머, 좋더라. 소금이 너무 맛있어요. 일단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아까, 아까 더현대 서울 가려고 했었는데 어, 너무 배고프고 일단 가는 것도 가는 건데 돌아올 게 너무 걱정이 돼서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냥 도서관 가까운데 갔다 오려고요. 거기 가서는 영상을 찍지 못할 것 같아서 아마도 일단은 도서관 가서 최소 두 시간 이상, 최소 두 시간 이상 시간을 때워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야, 물을 챙겨갑니다. 아까 그 남은 물 다 넣었거든요. 좀 마시고 이 정도 나왔고 이걸 다 먹고 얘를 다 먹고 오는 게 목표죠. <laughs> 여러분, 저 도서관에 다녀왔습니다. 도서관에 갔다 왔고 배가 고파 죽어갖고 책을 읽는데 이거 아직 안 먹어봤는데 <laughs> 요거트 아이스크림에 초코쉘 뿌려져 있는 거랑 벌꿀집 올라가 있는 거 그게 막 먹방을 봤더니 머릿속에서 계속 맹맹맹맹 거리면서 <laughs> 먹고 싶어 죽어. 그리고 국물 닭발에 당면 들어간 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책을 읽는데 계속 이 머릿속에서 이게 안 잊혀져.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네 시 십삼 분이고요. 지금도 막 먹방 보고 있어. 네 시 십사 분이고 단식을 한 지는 이십구 시간 됐네요. 십구 시간 돼서 아, 너무 힘들어. 아직 반도 안 지났다는 거. 그리고 어떻게 생각하면 오늘 자고 내일 하루만 더 버티면 끝난다는 거. 잠이 잘 왔으면 좋겠는데 먹방에 지금 도파민이 막 뿜뿜 해가지고 지금 먹방 속에 내가 절여진 느낌이에요. 들미 마라 국물이 나올 것 같은 정도로 그냥 너무 배가 고픕니다. 음. 근데 하다 말고 살찌가 이거 그만 먹어야지. 빠져도 칠십오 킬로그램야.
마시면서 또 먹방을 보지, 먹방을 끊을 수가 없어. 이거를 견디기 위해서는 솔직히 보면 안 된다는 거 저도 알거든요. 보면 좀 내가 졸여져가지고 계속 음식 생각이 더 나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참을 수가 없어. 먹방만큼 시간이 잘 가는 게 없어. 나는 막 산책도 하고 아까 더현대 서울 가려고 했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뭔가 어디 가가지고 시간을 때우려 했는데 이거 막 허파가 뒤집어진 느낌이어가지고 할 수가 없습니다. 뿅. 지금 삼십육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잠만 자면 되니까 괜찮을 것 같고, 오늘 먹을 물을 다 먹었어요. 그래서 토탈 세 병을 이틀 동안 먹었습니다. 먹방을 처음 계속 봤어요. 근데 삼 일 단식 끝나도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 식욕이 폭발해버릴 것 같아서 갑자기 다이어트 레시피들을 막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근데 진짜 먹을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아, 다이어트 레시피, 다이어트 끝나면 어떻게 먹을지 좀 정리해야 돼가지고 했다 해가지고 노트북으로 정리해가지고 보는데 너무 맛있는 게 많아서 벌써 다이어트 끝나길 아주 기대하고 있답니다. 물론 많이 먹으면 안 되겠지만 원래 치킨 먹을 거 그걸 대체해가지고 먹고 운동하고 정확하게 자고 정해진 시간에 먹는 걸 해야 될 것 같아요. 알겠지? 지금은 삼 일차 열 시 오십오 분이고요. 이제 사십칠 시간 오십이 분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배가 별로 안 고파요. 근데 되게 어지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원래 좀 돌아다닐 생각이었는데 너무 어지러워서 이게 나갔다가 좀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집에서 좀 시간을 때워보려고 합니다. 청소도 하고. 그래서 오늘 물도 먹고 어제 새벽에 한 두세 시까지 잠을 못 잤어요. 배가 너무 고프다 보니까 잠이 안 오더라고요. 어, 짜. 좀 많이 먹었나 봐요. 그래서 오늘도 원 티스푼 정도로 먹어줄 거고. 아, 위가 줄긴 했나 봐요. 이 물을 원래 물 마실 때는 그런 기분이 없었는데 이 정도 먹었는데 좀 배가 <laughs> 부른 것 같아요. 물과 소금으로 배가 찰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구도가 이상한데 뭐 이거를 할, 어떻게 할 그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 다이어트 식품을 찾고 있거든요. 일단 목표는 보식을 하고 나서도 이 몸, 몸무게를 좀 유지하는 게 목표예요. 더 빼는 거는 솔직히 무리일 것 같고 좀 영양분을 천천히 채워주면서 소화가 잘 되는 지금 뺀 만큼은 좀 유지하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일단 벌써 삼 점 육 킬로그램, 삼 점 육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엄청난 변화죠. 이틀 만에 사십팔 시간에 삼 점 육 킬로그램. 내일 더 빠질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진짜 잘 빠지는 것 같아요. 하루에 일 킬로그램씩은 빠지니까 만약에 내일 안 빠진다 하더라도 삼 킬로그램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든 잘 이겨내보겠습니다.
음, 낮에 너무 많이 자면 밤에 잠이 안 올 것 같아가지고. 빠빠이. 지금은 여덟 시 삼십삼 분이고 음, 오십칠 시간 삼십 분 지났습니다. 열네 시간 남았네요. 칠십구 퍼센트라고 합니다. 칠십구 퍼센트까지 해냈고 아까 점심에 나가서 구운, 편의점 가서 구운 아몬드 사고 그다음에 마트 가가지고 사골 곰탕을 사왔어요. 이게 무첨가하고 감미료랑 어쨌든 뭐 무첨가돼 있고 보면 한우 사골 엑기스 추출액이라고 적혀있고 소금이랑 전제 소금이랑 그래서 당류는 영 그램이고 탄수화물은 이 그램. 나트륨이 되게 많이 들어있네요. 그래서 나트륨을 먹어줘야 된다고 하니까 일단 힘이 진짜 없고요. 내일 일단 이걸 먹을 생각에 일단 신나진 않아요. 왜냐면 제가 맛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정말 힘이 없고 물은 한 통만 다 먹었고 일 리터 더 먹어야 되는데 지금 먹을 힘도 없어가지고 어쨌든 조금 먹고 이걸 다 먹진 않을 거고 한 요즘 반 정도만 먹을 건데 이거 이제 반 정도만 먹을 건데 일단 힘이 너무 없어가지고 일단 지금 다른 게 너무 먹고 싶어요. 근데 사실 이게 보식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걱정이에요. 어떡하면 좋을지. 아, 어떻게 할까요? 아, 참아야 되는데. 원래 시...
그래서 일단 내일 일어나면 최대한 잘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열네 시간만 버티면 되는데 너무 잘했는데 잘 수가 있을지 모르겠고 화장실 겁나 많이 가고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생각했던 것만큼 힘들진 않은데 힘들긴 힘듭니다. 다시 하라고 하면 삼 일 연속을 못할 것 같아요. 하루 정도는 어떻게 너무 많이 먹은 날 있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삼 일 연속은 솔직히 못할 것 같고 얼굴이 점점 피폐해져 가는 것 같아요. 살이 빠진, 근데 실제로 붓기가 빠지겠는데 여기 사진상은 좀 두껍게 나오는데 하... 일단 열네 시간 화이팅! 조금만 더 버티면 되니까 화이팅! 내일 자고 일어나서 몸무게 재고 물 좀 먹고 화이팅! 여러분 안녕! 이제 일 분 남았어요. 일 분만 더 참으면 아몬드 먹을 수 있어. 어, 끝났다. 칠십이 시간 지났습니다. 오 초. 저는 단식을 종료해볼게요. 하고 몸무게 재고 눈바디 체크하고 아몬드 먹어볼게요. 칠십이 시간 이십 초.